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가 세상을 견딥니다. 산들이 떠나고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너희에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그 말씀을 믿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소란스러워도 하나님 살아계시며 자기 피로 값주고 사신 자기 백성을 보존하시고 지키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믿기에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오늘도 말씀하시고 만지시고 간절히 구하는 자들을 만나주시고 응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실제하는 모든 삶 속에 허락받는 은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20절로 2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떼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는 바로와 애굽 땅에 10가지 강력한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 재앙은 사람이 감내할 수 있는 재앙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오늘 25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 땅이 황폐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재앙이 10가지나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놀랍게도 애굽 사람의 땅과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처음 몇 가지 재앙에는 이스라엘 백성도 같은 고난을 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20절 이하에 보면은 네 번째 재앙부터는 분명하고 단호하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땅과 애굽 사람의 사는 땅을 구별하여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22절을 보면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겠다고 하셨고, 22절에서는 내가 내 백성과 너의 백성 사이를 구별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구별이란 히브리어 단어의 뜻은 구원한다, 구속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땅을 구별하겠다는 것은 내가 그 땅을 구원하겠다는 뜻이죠. 그러나 정확히도 말하면 그 땅을 구별하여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살아가는 백성을 구별하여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이 고센 땅에 집단하여 애굽 사람과 구별하여 살았는데, 이 고센 땅은 애굽의 나일강 삼각주 근처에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도 이 풍요의 상징인 나일강 삼각주 지역에 밀집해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리시는 이 10가지 재앙은 사실은 나일강 삼각주 주변에 집중해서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센 땅, 다시 말하면 나일강 삼각주에 인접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도 당연히 이 재앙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구별하셨습니다. 비슷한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가는 고센 땅에는 재앙에 대하여 해가 없었고 애굽 땅에만 집중하여 재앙이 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 살아도 애굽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 솔직히 이 세상 속에 속하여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이 고난 받는 고난을 같이 받습니다. 흉년이 들면 같이 경제가 어렵고 태풍이 불면 같이 어려움을 당합니다. 오래전에 우리 대한민국이 IMF를 당할 때 예수 믿는 가정들 어려움을 다 같이 당했습니다. 많은 가정이 실직을 하고 사업이 어려움을 당하고 아무리 기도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도 큰 병에 걸리고요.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미국의 어느 대형교회 원로 목사님이 코로나 확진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상황이 일어날 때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수 믿어도 별것 없네? 예수 믿어도 뭐가 나은 거야? 이렇게 말을 하죠. 속으로 조롱을 하죠. 그리고 우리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괜히 할 말이 없고 위축되고 심지어 마음에 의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우 여러분, 영원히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영의 눈을 열고 보면 우리에게 와지는 모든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그 고난 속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 고난을 믿음으로 해석하면 어떤 이유로 오든 고난이든 고난에는 고난 자체로 끝나지 않고 성도에게 주는 은혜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난 가운데 그 백성을 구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애굽과 고센 땅을 구별하듯 하나님이 구별하실 때가 반드시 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자비로운 손길로 우리의 눈에 눈물을 씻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상처를 길르앗 향유로 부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십니다. 내가 예수 때문에 당한 세상에서의 고난이 있다면, 조롱이 있다면 보상해 주실 것이고, 세상에서 받은 상처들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영광으로 갚아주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구별하여 돌봐주시는 은총이 옛날 애굽 이 당시 출애굽 시대나 지금 우리 시대나 동일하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성경이 말하는 역사의 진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역사의 미래, 성경이 말하는 역사의 미래는 점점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점점 악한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이 세상은 갈수록 지식이 진보하고 문명이 진보하고 과학들이 진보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은 점점 살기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는 점점 역사가 어려운 시대를 맞게 된다는 것이죠. 앞으로 이 세상은 엄청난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변화가 사람들에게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대가 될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그날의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날의 고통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구별하여 그 고통을 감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제가 마가복음 13장 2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날의 고통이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고통임을 아시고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그 백성을 구별하여 그 고통을 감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그 구별하심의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슴에 담아야 돼요. 우리가 여기서 구별되었다는 것은 특별한 목적 때문에 구분되었다, 또 특별한 목적을 위하여 예비되었다 하는 의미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성도가 누구이냐? 성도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 때문에 따로 구분하시고 특별한 목적 때문에 따로 예비하신 사람들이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목적이 있어 우리를 구별하셨어요. 그래서 그 목적을 아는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이 세상 사람과 구별됩니다. 생각이 구별되어지고 말이 구별되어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가치가 구별되어지고, 그래서 시간과 물질을 쓰는 씀씀이가 반드시 분명하게 구별됩니다. 사람을 대하는 처신이 구별되어집니다. 어떤 상황에서 그 상황을 해석하고 대처하는 방법이 구별되어지죠. 사람들이 보면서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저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놀랄 정도로 삶의 여러 정황에서 선택하는 것이 다른 사람과 뚜렷하게 구별되어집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이 구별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였듯이 이제 우리가 세상에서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안디옥 교회는 이런 그들의 구별된 삶 때문에, 그 삶이 너무나 뚜렷했기 때문에 당시 안디옥 사람들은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구별하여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하심을 감사하면서 내가 구별된 존재임을 확신하면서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시는 더 큰 은혜가 반드시 주어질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시는 가장 본질적 목적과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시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서는 일관되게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특별히 오늘 여기 출애굽기에서요. 그것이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살아가도록 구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 구별은 거룩이란 단어와 같은 거예요. 구별은 거룩. 무엇이 거룩이냐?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도록 구별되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그 모습으로, 회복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구별하셨어요. 그래서 성도는 1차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를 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구원합니다. 사실 그 목적도 우리가 구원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세우기 위하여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여드리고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여 올려드리는 것은 우리가 평생 가장 소중히 지키고 보존해야 될 구별된 사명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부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했다는 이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 구별된 생각, 구별된 인간관계, 구별된 돈 씀씀이, 구별된 사랑, 그리고 구별된 인생 가치, 그래서 구별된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것을 여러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그 구별된 삶을 당당하게 지켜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구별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 선택과 이 결단과 이 순종과 그리고 그 순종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택하시는 구별하시는 큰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삶 속에 꼭 허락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을 먼저 하실 때 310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구별된 은혜를 더해 주셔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구별된 존재로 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구별된 은혜를 더해 주시고 구별된 미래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구별된 신분, 구별된 존재를 우리가 확신하면서 남은 인생 나를 위해 하나님이 세상에도 구별해 주었는가, 이렇게 구별된 신분을 주었는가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구별된 존재로서의 삶을 기꺼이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때로 혹시 그 일 때문에 세상에 조롱을 당하고 구체적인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기꺼이 그 삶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우들이 되어질 때에 때를 따라 사람을 생각할 수 없는 구별된 은총으로 그 백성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허락되는 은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말씀 앞에 무릎 꿇으며 결단하며 아버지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모든 교우들의 간구를 아버지 하나님 응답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왜 하나님 이런 은혜를 주셨는지 모르지만 구별된 신분, 구별된 존재로서의 삶을 기꺼이 감당하겠습니다. 기꺼이 살아내겠습니다. 아버지, 나로 하여금 하늘의 선한 지혜를 더해 주셔서 어떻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지 깨닫게 해 주옵시고 깨달은 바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루 하늘의 거룩한 능력으로 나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 고통하는 열방과 조국 대한민국과 말레이시아를 위하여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간절히 기도하시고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간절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왜 내게 이 은혜를 주시는지, 이 쓸데없는 자 내 은혜 주셔서 하나님 구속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성도 삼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시고 먼 훗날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럽게 영광스럽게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그 은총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실제하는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내게 구별된 존재로서의 삶이 얼마나 얼마나 존귀하며 얼마나 얼마나 영광된 신분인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 신분을 존귀하게 여기고 내가 이 신분에 합당한 삶을 기꺼이 살아내는, 구별된 삶을 기꺼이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 될 수 있도록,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이 어떻게 말한다 할지라도 어떻게 평가한다 할지라도 내가 내 신분을 알기 때문에 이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될 구별된 존재로서의 삶의 가치를 깨달아 아버지 그 삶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로 깨워주시고 감동으로 역사해 주시고 내 깨달은 바 감동한 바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으로 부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런 삶을 감당하기 소원한 주의 백성들에게 은총을 더해 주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심령의 감동을 더하여 주옵소서. 깨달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구별된 삶을 감당하여 세상에 도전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구별된 존재로서의 내 가족들, 내 가정을 또한 지켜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 문화와 동화돼가는 내 가족을 하나님 앞에 올려놓고 기도합니다. 주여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람의 권면과 사람의 권고로 되지 아니하오나 하나님 역사하면 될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가정을 긍휼히 주시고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속에서 기꺼이 아버지가 구별해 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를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로 아버지 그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자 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때를 따라서 그 옛날 아버지 애굽 땅과 고센 땅을 구별했듯이 재앙 속에 그들을 보존해 주었듯이 하나님의 특별한 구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실제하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코로나로 고통하는 열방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백신이 개발되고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더 정확한 것들이 구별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모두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줄 뿐 아니라 하나님 소원합니다. 이번 일을 통하여 인간의 유한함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겸허하게 도와주옵소서. 인간의 의역과 과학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전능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돌보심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절대 필요한 요소임을 깨달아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고개를 들어 전능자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고개를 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어려운 중에 아버지 조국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지탄을 받고 있사오나 이 어려움 속에 조국 교회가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깨닫는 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목사로부터 장로, 권사, 집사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무릎을 꿇어 이 고난 가운데 교회가 감당할 사명이 무엇이며 하나님께도 오직 원하시는 것을 깨닫는 음성을 듣는 그 은혜를 더해 주시는 가운데 교회가 새로워지며 세상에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오히려 전화위복의 은혜를 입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조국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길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북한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북한 코로나로 고통하는 북한 땅, 경제 어려움으로 고통하는 북한 땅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북한 교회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지금 그들이 어떤 고난을 당하는가 알 수 없사오나 하나님 그들을 보존해 주옵소서. 그 옛날 아버지께서 이 애굽 땅과 고센 땅을 구별하듯이 북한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보존해 주시고 구별하는 은총을 허락하여 아버지 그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별하심 은총을 넉넉히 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엎드려 간구하는 교들의 모든 간구를 응답해 주옵소서. 경제의 문제, 질병의 문제, 또한 아버지 여러 가지 아버지 재정의 문제, 우리 또 인간관계의 문제, 모든 영적인 문제, 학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 부모의 문제, 부부관계의 문제, 자녀의 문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할 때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우리 삶의 구석구석 문제 문제 제목 제목마다 그대로 응답되어지는 구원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간구합니다. 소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은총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긍휼을 거두지 말아 주시옵소서. 진멸되지 않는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비를 거두지 말아 주시옵소서.